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 이외에도 이런 사회적인 구성원들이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게 조금 너무 추상적이더라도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한 그 발단 단계가 결국에는 환경을 지키고 자연을 지속 가능성 있게 계속 유지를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안녕하세요. 지금 진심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요안나입니다. 진심은 사람과 자연을 쉬게 한다는 모토로 이 환경적인 가치와 그리고 사람이 쉴 수 있는 캠핑 릴렉스 체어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SK루키 활동을 하면서 저희 학교 루키 친구들과 사회적 문제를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내가 내 문제도 해결을 못하는데 어떻게 남의 문제를 해결할까라는 시선으로 접근을 해서 내 주위의 문제부터 먼저 찾아보자 라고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게 됐죠. 저희 팀원 중에 한 분인 이제 현동현 팀원이 본인 아버지께서 고무밴드 공장을 되게 오랫동안 운영을 하셨는데 어느 날 자세히 보니 사용되지도 못하고 있는 고무밴드들이 그냥 폐기되고 소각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됐어요. 이 폐기되면은 그대로 미세 플라스틱 문제가 생기고 소각 시에는 이 탄소 발생량을 늘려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기후변화 문제들의 기반이 됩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미 겪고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은 결국에는 이 문제들을 바로 막아버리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이 방법을 저희는 업사이클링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고무밴드로 텀블러백도 만들어보고 가방도 만들어보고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다가 뭔가 환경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 재질을 다른 문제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봐야겠다 했습니다. 제가 10년 차 캠퍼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캠핑을 진행을 하면서 캠핑 의자에 앉아있을 때마다 엉덩이가 조금 배기는 느낌이 들고 불편한 거예요. 왜냐면 캠핑 의자는 방수랑 발수가 잘 되어야 되고 웬만한 충격에도 찢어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한 원단으로 만들어져요. 아, 이 문제점을 고무밴드의 신축성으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저희 팀원들끼리 각종 캠핑장에 다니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시는지, 그리고 진짜로 이 문제들의 공통점으로 느끼고 계시는지 확인을 하며 다녔습니다. 처음에는 고무밴드로 의자를 만들었다는 얘기에 이게 의자로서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하시다가 저희의 이런 환경적인 가치들과 행동적인 의미들을 듣고 나서는 되게 좋은 반응을 해주시더라고요. 원래는 이제 펀딩으로 단발성으로 동아리로 끝나려고 했지만 저희 진심이라는 뜻이 사람과 자연을 쉬게 하고, 애초에 저희가 SK 루키에서 모인 것 자체가 스펙으로 쌓을 만한 뭔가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좀 괜찮은 인생을 살고 싶다, 그리고 나 혼자서 살 수 있는 그런 인생이 아니다 라는 그런 생각을 모아서 결국에는 창업의 단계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SK 루키에 어떻게 들어가게 됐는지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다른 일반적인 분들보다 조금 대학을 늦게 갔어요. 근데 그 이유가 대학을 굳이 가야 되나? 라는 생각이 있었고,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인생을 살 수 있는 걸까? 일반적이게 사는 삶이 사실 저에게는 그렇게 맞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그런 고민들을 하면서 제가 제 친구랑 동네 카페를 운영을 했었어요. 뭐 젊은 친구 둘이서 뭐 해보겠다고 막 하는데 그 주변에 있는 막 교회, 뭐 성당, 뭐 이런 단체분들이나 마을분들이 그렇게 챙겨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막 이분들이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그분들이 뭔가 크게 바라고서 도와주시는 게 아니라 정말로 잘 되길 바라시는 그 마음으로 하나하나 신경을 써주셨던 거더라고요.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은 것처럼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 사회라는 거는 절대 나 혼자서 살아남을 수 없는 곳이구나 라는 가치관이 중심이 되면서 SK 루키 공고를 보자마자 저기는 뭔가 내가 꿈꿔왔던 사회를 만들 수 있는 곳이다 하면서 딱 진행을 <laughs> 하게 됐던 거죠. 창업으로 소셜 임팩트를 내겠다고 <laughs> 결심을 한 이유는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 이외에도 이런 사회적인 구성원들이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게 조금 너무 추상적이더라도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한 그 발단 단계가 결국에는 환경을 지키고 자연을 지속 가능성 있게 계속 유지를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람과 자연을 쉬게 한다는 모토가 단순하게 아, 저희 정말 편한 의자예요. <laughs> 업사이클링 의자예요. 이렇게 어필하려고 구색 맞추기보다는 정말 많은 곳에서 느끼고 행동하면서 그런 가치들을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결국에는 환경 문제는 내가 환경 보호를 지금 한다고 해서 지금 당장 뭔가 현상이 일어나거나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환경 보호와 환경 문제에 대한 것들은 미래의 시점으로 철저하게 바라보고 행동을 하는 것인데, 사실 그거에 대한 책임은 이 사회가 책임을 져줘야 되지만 그렇지 못한 것도 현실이기도 하고요. 조금 포부는 크지만 <laughs> 저는 그냥 인간 이요안나와 그리고 소셜 임팩터에 종사하는 이요안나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이 다름을 하나로 융합시켜서 더 나은 사람 그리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일조할 수 있는 그 작은 부품이 되는 그런 소중한 기회 같아서 창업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그래서 저희 모토가 뭐 환경을 지키자, 이 세상을 구하자, 지구를 구하자, 이렇게 엄청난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사람과 자연이 공생할 수 있도록 그런 지속 가능한 <laughs> 사회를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